모르는 사이에 완전히 공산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있을 수 없어 매주 토요일마다 카퍼레이드로 여러분 시민들에게 이 내용을 알리고 있습니다. 문재인이라는 이 간첩이 우리나라를 완전히 공산화시켜 놓은 거 우리 주민들은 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이를 반드시 구속시켜야 합니다. 전과사범 이재명이도 반드시 구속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보셨잖아요. 정치인들이 도대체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고요. 정치인들이 세비를 꼬박꼬박 받으면서 우리나라를 완전히 공산화시키고 있고, 특별히 더불어당, 민주당이 과연 정당이 맞습니까? 그들이 칠십여 명이 완전히 학생운동권 출신으로서 완전히 간첩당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보세요. 아무리 돈을 많이 헤쳐먹어도 아무 말을 못하고 있는 저놈들, 우리가 그냥 둬서 되겠습니까? 이재명이를 구속시켜라! 이재명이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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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민 여러분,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 때 더불어당 한 사람도 당선시켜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저희, 저희 자유 대한민국을 원하신다면 더불어당 표는 한 표도 주시면 안 됩니다. 우파가 전부 다 당선되게 해서 이놈들이 말도 못하는 법을 만들어 놔놓고 우리나라를 완전히 국민들을 그냥 거짓부렁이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재건을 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입니다. 내년 사월 십일입니다. 총선 투표 때 더불어당을 한 표도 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파가 모두가 당선돼서 간첩 나라로 만들어 놓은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자유 대한민국으로 반드시 이룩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정말 자유 같은 자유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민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우파의 국회의원을 모두 다 당선시켜야 합니다. 내년 이십사 년 사월 십일입니다. 사월 십일을 기억하시고 절대로 더불어당을 표를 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파가 모두 다 우파가 당선돼서, 이어서 우회전
예, 예.
당선돼서 완전히 잘못된 법을 뜯어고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룩해야 됩니다. 자, 우리 주민 여러분, 이년 내년에 사월 십일을 기억하십시오. 사월 십일을 기억해서 문재인이가 만들어 놓은 이 나라, 문재인이가 완전히 빚더미를 만들어 놓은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재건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문재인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간첩 중에 간첩인 신영복이를 가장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월남에, 월남이 공산화된 것을 희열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서 공산화된 것이 자기가 희열을 느낀다고 합니까? 희열을 느낀다는 것은 자기의 기쁨 중에 가장 기쁘다는 것을 뜻합니다. 공산화된 것이 가장 희열을 느낍니까? 도대체 이놈 머리 안에는 뭐가 들었길래 우리나라를 완전히 공산화시켜 놓고 있는데도 아직도 더불어당 저놈들은 그 문재인이를 그야말로 자기의 두목으로 생각하고 간첩 중에 간첩인 문재인을 숭상하며 또 저 전가사범인 이재명이를 그렇게 지지하고 있는지 여러분 그런 사람, 그놈들이 왜 그런지 알으십, 모르십니까? 그놈들은 완전히 간첩 속으로 들어있습니다. 문재인이가 간첩 잡지 못하는 법을 만들어서 국가보안법을 해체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국가보안법이 해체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간첩을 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떠나고 나니까 우리나라 처처에 간첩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디가 간첩입니까? 제주도에서부터 창원, 충주, 대구, 대전, 저 전주 전부 다 간첩으로 두글두글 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 간첩의 속으로는 민노총입니다. 민노총이 지금 간첩이 네 사람이 구속이 됐지 않습니까? 민노총은 완전히 간첩 소굴이고 북한으로부터 지령을 받아서 그 지령대로 움직이는 것이 민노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민노총을 해체해야만 됩니다. 여러분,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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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전교조도 우리 어린아이, 우리 이 세, 삼 세의 그 어린아이들한테 역사를 왜곡시켜서 잘못된 역사를 만들어 우리 어린아이들이 완전히 자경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교조를 우리는 해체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외치겠습니다. 전교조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전교조를 해체하라! 전교조를 해체하라! 우리 부모님 여러분, 여러분 학생들이 학교에 초등학생 학교 갔다 올 때 사물함에 전부 다 넣어놓고 책가방 안 들고 오죠? 책도 가지고 오지 않죠? 왜 그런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교과서를 한 번씩 받아서 부모님들이 보셔야 합니다. 그 교과서가 올바른 교과서인지 아닌지 보셔야 됩니다. 그 교과서를 부모님들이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사물함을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다고 하면서 책을 학교에다 두고 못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관심이 없으면 이 아이들이 무슨 교육을 받고 있는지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이에 우리 아이들이 완전히 자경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교조를 그냥 두수 볼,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자경화시키는 전교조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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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민노총이 도대체 뭐하는 데입니까? 우리나라의 그 경제를 말살시키고 간첩 나라로 만들어가는 민노총, 이 민노총을 그냥 두시렵니까 여러분? 민노총은 해체되어야 합니다. 민노총 해체 없이는 이 나라 경제 발전이 어렵습니다. 그래함으로 해서 민노총은 반드시 해체되어야 합니다. 민노총을 해체하라! 민노총을 해체하라! 민노총을 해체하라! 국민 여러분, 우리 주민 여러분, 내년 이들을 해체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내년 사월 십일입니다. 민주당을 한 표도 주시면 안 됩니다. 더불어당 한 놈도 당선시키면 안 됩니다. 국민의힘을 당선시켜서 자기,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들이 만들어 놓은 온갖 잘못된 법을 전부 다 바꿔야 합니다. 그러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이백 석 이상의 국민의힘에 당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감사합니다. 그 국민 여러분들이 사월 십일 날 반드시 더불어당 한 놈도 당선시키지 못하도록 모든 뜻을 모아서 국민의 힘으로 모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법을 완전히 뜯어고쳐야 합니다. 민노총 법도 뜯어고치고 주사파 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사파, 저 북한의 김, 김일성이를 추종하는 그놈들은 북한으로 보내야 합니다. 여러분, 간첩은 북한으로, 주사파는 북한으로, 종북 세력은 북한으로. 왜 주사파들이, 아니 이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사람 뭐고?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사람, 문재인이를 지지하는 사람은 북한으로 가서 살아! 북한으로 가서 살아! 뭐야 이거? 미쳤나 이 새끼가. 문재인이를 지지하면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사람도 북한으로 가라. 이재명이가 뭡니까? 여러분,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놈의 공약사항이 첫째 공약이 뭡니까? 미군 철수입니다. 여러분, 미군 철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북한의 김정은이가 우리나라를 온갖 미사일을 쏘아대고 하지만은 내려오지 못하는 이유가 미군이 주둔하기 때문에 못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놈이 첫째 자기의 공약사항이 미군 철수입니다. 미군 철수는 곧바로 우리나라가 망하게 된다는 걸 뻔히 알면서 이놈은 도대체 무슨 용기로 미군 철수를 합니까? 그러한데도 우리 국민들이 그냥 가만히 계십니까? 미군 철수는 바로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이고 김정은이가 죽도록 소원하는 것이 미군 철수인데 그것을 들어주겠다고 하는 이재명이가 간첩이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아직도 이재명이 간첩을 지지하고 있습니까? 이제 이재명이는 간첩이다 하는 걸 확실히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더 이상 지지하시면 안 됩니다. 내년 사월 십일 날 반드시 이재명이는 그냥 감방으로 보내서 우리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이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 나라를 간첩 나라로 만들고 처처에다 간첩을 박아놓고 윤석열 대통령 일을 하게 못하는 손발을 묶어놓은 문재인, 문재인 간첩, 간첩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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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임당에 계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국민 저항권으로 문재인을 구속시킵시다. 이재명을 구속시킵시다. 국민 저항권으로 다 같이 일어나셔서 민노총을 해체하고 전교조를 해체합시다. 그래야만이 우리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 보십시오. 더불어당에 지금 현재 하는 행세를 보십시오. 과연 그놈들이 인간입니까? 얼마나 더 헤쳐먹어야 됩니까 여러분? 돈을 일천억 이천억 하는 건 돈도 아닙니다. 그럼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온갖 노락질 하다가 이제 안 되니까 우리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털어서 자기 호주머니에 채웠는 이 더불어당, 이것을 그냥 두시렵니까? 더불어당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더불어당 이놈들은 도대체가 두어서는 안 되는 당입니다.
완전히 이제 내년에는 더불어당을 완전히 해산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나라는 김정은이한테 바로 흡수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이한테 우리 이 세대를, 우리 삼 세대를 김정은이한테 갖다 바치렵니까? 아니, 김정은이 그 돼지 같은 놈한테 수령님 수령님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자, 주민들이여 일어나서 그 총 걸게 합시다, 여러분. 음악.